김용빈 금수저 들고 살랑살랑 댄스 트롯 도전. 경연 내내 정통 트롯만 고집하던 용빈이가 웬일로 댄스 트롯을 들고 나왔지 뭐예요? 고목나무 같던 사람이 살랑살랑 댄스를 추다니. 처음엔 아이고 저 뻣뻣한 양반이 춤은 춰서 뭐하노 싶었는데 웬걸? 살랑살랑 춤사위가 아주 그냥 찰떡. 금수저라는 제목도 재치 넘치고 춤선도 어찌나 고운지 완전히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더라. 노래 제목처럼 이제 트롯계 금수저 예약인가 봅니다. 손빈아 묵직한 이미지 벗고 땡큐로 유쾌함 장착. 늘 묵직한 감성 트롯으로 어머님들 눈물 쏙 빼놓던 비나가 이번엔 땡큐라는 세미 트롯곡으로 이미지 변신. 묵직한 정통 트롯만 부르던 비나가 세미 트롯을, 그것도 유머러스한, 이야 반전 매력 제대로 보여줬어. 역시 트롯은 흥이 있어야죠. 따라 부르기 쉬운 멜로디에 시선 강탈하는 안무까지 더해지니 아주 그냥 무대가 유쾌함으로 가득 차더라. Thank you thank you가 얼마나 귀에 쏙쏙 박히던지 비나의 새로운 매력이 팡팡 터지는 것 같았어요.